오늘은 뻣뻣하신 분들을 위한 레슨입니다. 보통 뻣뻣하신 분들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그래서 손목을 좀 많이 쓰게 되는데요. 오늘은 백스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저는 백스윙 회전량과 팔로우 회전량을 똑같이 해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. 보통 뻣뻣하신 분들은 백스윙 때 회전량이 얼마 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공을 세게 치려고 팔로우 회전량을 좀 많이 가져가셔서 공을 엎어쳐서 슬라이스가 발생하게 됩니다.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백스윙은 백스윙 회전량과 팔로우 회전량을 거의 같거나 백스윙 쪽이 좀 더 충분하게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단 셋업 하실 때 오른발을 이렇게 오픈해서 셋업을 서줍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벽을 보면서 백스윙을 해줄게요. 옆을 보면서 백스윙. 이때 하체에 너무 힘이 딱 잡혀 있으면은 상체가 이렇게 제약이 걸립니다. 그러니까 발을 최대한 가볍게 해주시고 옆을 보면서 백스윙. 이번에 스윙을 보내주신 지환님 같은 경우는 딱 지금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거든요. 백스윙 때 회전량이 한 80% 정도 되고 팔로우 때 회전량은 한 20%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비율을 5대5로 맞춰줘야 되니까 이쪽 회전량을 좀 줄이셔야 돼요. 뒷땅이 난다고 말씀하신 것도 이쪽 회전이 너무 충분히 들어가니까 다시 제자리로 오는 과정에서 뒤에 먼저 맞고 그 다음에 얘도 막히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는 거니까 백스윙을 조금만 줄여주실게요. 너무 그때 스윙 보니까 너무 많이 가신다고 약간 무릎도 한번 튕겨지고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백스윙을 좀 줄여주시고 이렇게 최대한 이쪽을 5대5로 맞춘다고 생각하시고 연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